Good morning.
Good morning.
저희 지금 8시 50분인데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 올렸던 치킨덕 베이글이라는 곳 귀여워. 아우 진짜 테슬라. 차가 왜 이러죠?
저거 부러지. 테슬라 왜 그럴까?
아니, 예전에 그 치킨덕 베이글이라고 그 베이글 사왔던데 혹시 기억나세요? 저희 거기가 원래 같이 샌드위치도 파는 곳이었는데 인기가 너무 많아지면서 사장님이 샌드위치 만드는 것까지는 너무 힘들어져서 샌드위치 판매를 중단하셨었어요. 근데 이제 다음 달인가에 사장님이 휴가를 가신대요. 그래서 잠깐 오늘 딱 하루만 샌드위치를 파신다고 해가지고 지금 아침부터 일어나서 가고 있어요. 9시 오픈인데 이미 사람이 많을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갔을 때도 9시 맞춰서 갔는데 사람들이 8시 반부터 와가지고 줄 서서 기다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저 1시간 반 기다렸거든요. 근데 오늘도 뭔가 그럴 것 같아서 리차드 혼자 보내려고 하다가 같이 왔어요. 너무 심심할 것 같아서.
너무 sweet하다.
저는 그때 혼자 갔거든요. 리차드는 집에서 자고. 거의 다 왔어요. 여기 그때도 제가 와가지고 엄청 이 동네 이쁘다고 했는데 뭔가 아기자기한 동화 동네 같아요. 뭐가 막 특별하게 있는 건 아닌데 건물들이 조금 조그만하게 되게 귀여워요. 저 사람들 뛰어가는 거 혹시 내 샌드위치? 왜 뛰어? 내 샌드위치 같지? 나도 뛸 거야! 사람도 엄청 많아요. 안 돼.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아?
나 last 여기 길었어.
나 저번에 여기에서부터 1시간 반 걸렸는데.
그래?
어.
나 여기 15분 기다렸는데.
<laughs> 정말 얼마나 걸릴까? 오랜만에 아침에 나오니까 기분 좋다. 너무 뭔가 상쾌해요, 아침에. 공기가 확실히 차네. 이거 저 얼마 전에 룰루레몬에서 자켓 새로 샀거든요. 이거 비가 요즘에 자주 와서 레인 자켓으로 하나 샀어요. 왜 잠그는 거죠?
추워.
안 추운데? 커피 마실래? 커피 사올까?
그래.
샌드위치 시켰고 빵도 시켰는데 아직도 따뜻해요.
나왔어요. 저희 이거 무슨 럭스 chive 크림치즈랑 그냥 chive 크림치즈랑 샌드위치 3개 샀어요.
우리 돼지요.
아니, 여기 smoke 비트 샌드위치가 있는데 6시간 동안 불에다가 비트를 구우셔서 만드는 거래요. 궁금해서 먹어보고 싶었는데 리차드는 비트를 안 좋아해서 하나하나씩 나눠서 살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3개를 샀어요. <laughs>
왜냐면 <laughs> 우리 아침에 디톡스 먹었으니까.
우리 아침에 디톡스 먹었어?
아니, normally.
아, 그리고 지금은
Pinhole.
핀홀이라는 저번에도 와서 커피 사갔었는데 여기 커피샵에서 커피 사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가 베이글 파는 곳이었고 아직도 줄이 엄청 길어요. 그 앞에 커피 사가지고 여기에서 먹고 가려고요. 아, 맛있겠다.
그거
이게
onion chive 같은.
내가 뭐 했지?
또 onion chive.
너가 뭐 했지?
Horseradish. 우리 반반 하는.
아, 그래. 맞아, 맞아. 일단 이거 먼저 먹자. 아, 커피.
맛있다. 여보 뜨거워. 뜨거워. 코는 다 빨간했다.
저희 샌드위치 반 개씩 나눠 먹고 이제 집에 가려고 다시 차 있는 데로 가고 있어요. 근데 제가 저번에 먹었을 때는 여기 베이글이 조금 딱딱하다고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오늘 먹으니까 베이글이 진짜 맛있어요. 우리 베이글은 안 샀는데. <laughs>
그냥 베이글 샌드위치만 샀어.
샌드위치만 사고 베이글은 따로 안 샀거든요. 베이글이 저희는 사가면은 냉동고에 얼려두거든요. 상할까봐. 근데 여기에서 먹은 거는 바로 나온 베이글을 먹어서 더 맛있었던 건지 모르겠는데, 다음 주나 다음에 또 와가지고 베이글을 사가 보려고요. <laughs> 그때는 저희가 집에서 먹었을 때는 되게 조금 딱딱하다고 생각했거든요. 딱딱하고 좀 질기다? 근데 지금 먹었을 때도 좀 질기기는 해요. 약간 막 이빨로 베어냈을 때 퐁신하는 거는 아니고 약간 으 이렇게 <laughs> 으 이렇게 해야 잘리는 그런 정도이긴 한데, 근데 이게 씹으면 씹을수록 그 베이글 맛이, 빵 맛이 너무 맛있는 거예요. 안에 속재료보다도. 이거는 크림치즈 말고 그냥 어쩐지 사람들이 베이글 사가지고 가면서 다 그냥 생베이글을 뜯어먹으면서 가더라고요. 여러분, 여기 진짜 이쁘죠? 귀여워.
진짜 너무 귀엽다.
어.
안에도 괜찮은가, 여기는? 좀 오래된 집 같아 보이기는 하는데.
안에 most likely hardwood floor, ventilation.
냄새 나려나? 그래도 너무 이쁘다, 진짜. 우와, 이거 그 그릇 같아, 집이. <laughs> 이거 똑같은 럭스인데 horseradish 크림치즈 넣은 럭스래요. 뭐가 다른지는 모르겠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먼저 한 입 먹어볼게.
네. 어떠세요?
조금 더 짜다? <laughs> 맵다고 했는데?
It's a fresh one, so it's not too spicy.
와, 난리야, 깨.
어다고?
여러분, 완전 대반전. 가게에서 샌드위치를 잘못 준 것 같아요. 저거 다른 샌드위치 먹어보려고 봤는데 비트가 아니고 흰살 생선 베이글인 거예요. 근데 이것도 뭔가 잘못 준 것 같아요. 저희가 시킨 빵도 아니고 안에 크림치즈도 조금 매콤하다고 했는데 저는 매운지 전혀 모르겠어요. 아까 거랑 똑같아.
Chive.
차이브 같은데?
Or
잘못 줬네. 근데 더 비싼 베이글 샌드위치를 저희가 가져왔어요. <laughs> 어떡하지? 잘못 가져간 사람들은 좀 그렇다.
우리는
우리는 그래도 생선 가져왔는데.
우리 생선 먹어. But what if they want to eat 생선 and they got beef?
그러니까 진짜 열받지. <laughs> 아이고. 여러분, 저희 더밀이라는 커피샵 왔거든요. 근데 여기 유명한 데인가 봐요. 사람 진짜 많아.
어, 꽤 많아요.
보여드릴게요. 토스트, 여기에서 만든 빵으로 토스트 파는 커피샵이에요. 이렇게. 도자기도 파는 데인가? 우리 빵도 살래?
그래?
여기 커피는 어디 거야? 폴베럴? 이거 그거 파는 건가? 밀가루 파는 건가 봐.
바로
여기 이 커피샵 이름이 더 밀이에요.
밀는 mill is grinding.
밀.
They grind stuff.
뭐 이렇게 간다 이런 의미래요. 아, 나 이거 피자 나잇 이거 오고 싶었는데.
어, 좋아.
이게 안에서 빵을 만들고 있어. 먼저 시킨 뭐더라? 이거 poppy seed walnut 박하 빵이에요.